그러니까는 한 지금 여기에서 잘랐으니까는 한 요 정도에서 잘라주세요.
이 정도?
예, 중간쯤에.
음.
그리고 또 그 다음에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 중간쯤에, 예, 잘라주시고, 트리밍을 안 해주면은 얘네들이 높이로도 자라지만은 옆으로 이렇게 바닥을 기어요.
음. 어, 예. 음.
근데 바닥을 기기 때문에 이게 지금 뿌리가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뿌리를 내려가지고 얘네들은 길이로 자라지만은 땅으로도 가고 싶은 거예요, 뿌리가.
예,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지금 뿌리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예. 아, 예,
그래서 얘네들은 어떻게 처, 이렇게 처리해 주냐면은 뿌리 난, 뿌리 이렇게 메이저로 난 데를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 하나 났죠, 뿌리가.
예.
그리고 그 다음 뿌리가 여기 있죠.
예.
그러면은 이 중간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한 여기쯤에?
예, 거기를 자르고, 예, 자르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그 다음 마디 있죠.
여기? 예.
여기 그 다음 뿌리, 거기도 중간에 잘라주세요.
여기쯤에?
예. 그러면 이게 한 촉이 돼요.
음.
이게 한 촉이 돼서 얘 뿌리를 좀 정리해주고 요만큼 정리해주고,
음. 여기를 잘라요, 그러면?
예, 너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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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짧게, 예, 그 정도.
너무, 너무 많이 자르는 거. 이 정도?
아니요, 그건 좀, 예, 그 정도 됐어요.
이 정도?
예, 이 정도 해서 얘를 어딨지? 예, 얘를 심어, 얘를 요렇게 심어주면은 여기서 또 나요.
예.
그래서 이게 그냥 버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초 개수를 늘려나갈 수 있거든요.
음. 어, 예.
이걸 이제 다 꼽을 거예요. <laughs>
음.
예. 그리고 얘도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보면은 어디 자를 수 있냐면은 여기 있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거는 예, 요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
요 밑에? 음. 한 요 정도.
예.
중간에, 중간.
음,
예. 그러면은 얘도 그냥 심어도 돼요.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음, 예, 예, 예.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맨 위에 있죠. 너무, 너무 길어요.
한 요 정도? 예. 한 요 정도?
전경이니까는 짧게 해서 이 정도로 가도 되고,
음, 요 정도?
예, 가고, 얘는 너무 지금 잎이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는 잘라서 버리고, 여기 위에, 예, 예, 이때는 가-, 과감하게 버리고, 그 다음에 조금 잎이 나 있는 부분 있죠.
음, 잘라요? 음, 예.
그러니까 저 같으면 여기 한번 자르고, 예, 그리고 얘도 심을 거고, <laughs> 그리고 또 중간에 이렇게 한번 더 잘라 주셔도 돼요.
여기요. 음,
한 삼 등분 하셔도 돼요. 삼 등분.
네. 한 요 정도?
예, 하나 자르고, 그 다음에 중간에 또, 예, 한, 한 등분.
음.
예, 그러면은 이게 다, 이거 다 심으면 돼요. <laughs>
오,
이렇게 느리는 거예요. 그리고 얘들도 지금 요렇게 보면 뿌리가 있죠.
예.
그러니까 뿌리하고 뿌리 사이에 마디 먼저 잘라주시고, 가위로.
한 여기 좀 잘라요?
예, 예.
한 여기 있죠?
예. 잘라주시고, 여기 또 이렇게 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있죠.
예.
그러면은 얘하고 얘 사이,
한 여기쯤에?
아니요, 아니요. 예, 그거 잘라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하나씩 돼요. 그러니까 그 중간을 잘라주셔도 돼요.
어,
그러면 이렇게 하나, 예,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또 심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마디하고 여기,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 예, 여기 잘라주시면 돼요.
요렇게 하나. 아, 예. 음, 고기 좀, 어,
예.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 얘는 그냥 심죠. 예, 이게 대충 보고 잘라도 되고, 얘 같은 경우도 너무 많다 싶으면은 이게 지금 너무 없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뿌리만 많고 뭐가 이렇게 나는 게 없다, 좀 지저분해 보인다, 이럴 때는 이제 이게 자른 거 보고, 아, 이 정도만 심어도 되겠다 싶으면 이제 이런 거 과감하게 버리셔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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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 부분 잘라서 버리고, 예, 예, 이 부분 잘라서 버리시고, 버리는 건 이렇게 또 놔두고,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중간중간 뿌리가 있잖아요.
요, 여기요? 여기? 음, 예.
그런데 잎이 있으면은 살리고 싶으면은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애들 있죠. 요거 잘라주시고, 예, 요거, 예, 맨 밑에 딱 자르고, 예, 예, 그거 딱 자르면 돼요.
얘요. 맨 밑에? 한 여기 좀 자르면 돼요.
그러면 얘 심어도 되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밑에 밑에 뿌리가 있죠.
예, 네.
그러면 잘라주셔도 돼요.
한, 한 여기 있죠?
예, 예, 예. 한 번 더 중간에 잘라서 심을까요? 그냥 심어볼까요?
여기.
예.
자, 그리고 나서 이거 이제 버릴 거고, 이제 trimming 약간 뿌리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잘라주세요.
요것도 자를 거야? 응. 요거, 이건 떨, 한 이 정도 잘라요?
예, trimming 딱 해주시고,
얘도?
예, 긴 애들은 예, 그 정도 반 정도만 잘라주시고, 예, 예,
얘도 잘라요? 얘도 자를 거야?
그게 괜찮아요. 자른 거 자르신 거예요.
응, 응, 예, 예, 예.
여기 밑에 이제 잔뿌리 있으면은 딱 쳐주시고,
얘도 한 이 정도.
예, 됐습니다.
응.
그러면은 이제 아까 그 한 포기 가지고 이만큼이 나오는 거예요.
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포기를 늘리는 거예요. 얘 버려도 얘든 한번 심어보죠 뭐.
음,
잘랐으니까는. 이렇게 해서 이제 포기를 나눠서 심으면 돼요.
음.
한번 심어 보실래요?